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뿌지직 똥탐정. 휴대폰이 퍽 깨졌다.
오세요. 오세요. 최신 휴대폰 있습니다. 오세요. 어머! 아유, 한참 걸리겠네. 아유, 앉으시려나? 아니면 그냥 가시려나?
안녕하세요. 자,
어, 앉으시네. 나무늘보 씨, 안녕하세요.
네.
나무에서 잘 안 내려오시는데 오랜만이에요.
제가 그게
아, 최신폰 사시려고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좋은데 이거 어떠세요? 어머, 마음에 드시는구나.
아주
이걸로 드릴게요.
내 폰이다. 이제 셀카 시간 찰칵. 오, 나 멋져. 아, 졸려. 음, 음,
오, 최신 휴대폰. 나도 셀카 좀 찍어볼까? 슬쩍이다 웃기. 웃기, 웃기기, 웃기기. <laughs> 오, 좋은데. 어디? 김치 치즈 웃기기. 아, 나도 갖고 싶. 어! 으악, 도망가자. <laughs>
아, 무슨 소리? 어? 어?
아이고, 아이 놀래라.
뭐, 뭐, 뭐예요?
아이 깜짝
뭐,
뭐가
떨어질 뻔했네.
뭐가요?
아이 깜짝 놀랬네 진짜.
떨어졌다네.
놀래라.
안 놀랬네 진짜. 어.
아이, 아니 이거 최신 휴대폰 아닌가? 아이, 엄마야, 깨졌네. 어, 내 휴대폰!
사건 발생! 사건 발생!
사건 있는 곳에 똥탐정이 간다! 똥탐정!
탐정 출동!
뭐야?
여기가 사건 현장이라고.
뭐야? 경찰이야? 경찰 왔네. 어. 똥탐정님, 범인은 벌써 잡았습니다. 코뿔소!
으이?
당신이 범인이야!
네? 아니, 난 아니야. 아, 안 그랬어요. 어, 억울하다.
사건 당시 휴대폰을 들고 있었던 게 코뿔소 당신이잖아.
맞아요. 제가 지나가는데 코뿔소가 휴대폰을 딱 들고 있더라니까요.
경찰서로 갑시다.
잠깐! 휴대폰 주인부터 만나봐야겠똥. 휴대폰 주인 어디 계셔?
저예요.
음, 나무늘보 씨, 코뿔소가 폰을 가져가는 걸 봤똥?
음, 그게
어, 보진 못했군요.
저기
아, 아 맞다고요?
네, 저흰 참 많아. 일주일에 한 번 똥 싸러 땅에 내려와요.
그럼 이 똥이 나무늘보 씨 똥?
아니요, 오늘 똥 안 싸는 날이에요.
그렇다면 이 똥은 범인의 똥! 이 똥을 당장 과학수사대로! 내 똥!
닥터 샤크!
똥, 똥,
과학수사대 닥터 샤크. 지금부터 사건 현장에 있는 똥을 분석하겠다. 조수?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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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누가 누가 싼 똥? 누가 누가 싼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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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뭐 먹고 싼 똥?
씨앗, 나뭇잎, 나비벌레, 호두, 바나나, 포도, 코코넛.
똥 분석 완료!
과학수사대 닥터 샤크 똥 분석 결과 발표합니다. 범인은, 범인은 아무거나 다 잘 먹는 잡식 동물.
잠깐! 코뿔소는 초식 동물인데.
하지만 과일 속에 숨어있던 벌레를 꿀꺽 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바로 요렇게요.
꿀꺽? <laughs> 난 나무 위에 올라가지도 못하는데 무슨...
마똥! 그렇다면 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동물에 대해 알아봐야겠똥. 열려라 똥탐정 도감, 나무 위에 올라가는 동물 편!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나무늘보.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표범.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코알라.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뱀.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다람쥐. 나나나나 나무 위가 좋아.
나는 나는 원숭이.
잠깐 멈춰!
잠깐.
왜 똥? 응?
현장에 원숭이도.
원숭이? 원숭이는 열매, 벌레 다 잘 먹는데 혹시...
원숭이?
원숭이?
똥탐정님, 휴대폰 수리가 끝났는데요.
어허, 뭔가 나왔똥.
여기 찍힌 사진 좀 보세요.
음, 역시 범인은
원숭이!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야구르지, 야구르지, 야구르지. 우키키키키키.
에이, 원숭이! 얼른 내려와, 똥! 내려와, 똥!
싫은데, 싫은데 안 내려갈 건데. 아야야야, 원숭이 나무에서 떨어졌네.
음,
휴대폰 망가뜨린 원숭이 체포!
어?
잘못했어요.
이번에도 사건 해결! 친구들, 잘못을 스스로 말하는 건 아주 용기 있는 거예요. 말 안 하는 것보단 낫다. 똥.